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합니다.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11.
특수 블록 도착.
그냥 여행자일 뿐이야.
다음 목적지는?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두 번째 차례네요. 더블 2. 랜드마크 건설. 7.
새로움은 항상 좋아.
랜드마크 건설.
다음 목적지는?
Yes.
너무 설레어.
대박!
최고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여행을 떠나볼까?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누구를 만나볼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11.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특수 블록 도착.
소관의 첫 차례오. 밝은 달빛이야.
더블 12.
소관의 순찰구역이오.
특수 블록 도착.
밝은 달빛이야.
더블 12.
소관의 순찰구역이오.
특수 블록 도착.
밝은 달빛이야.
5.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11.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특수 블록 도착.
밝은 달빛이야.
10.
이건 쉬어가야 해요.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대박!
너무 설레요. 최고야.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여행을 떠나볼까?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지는? 유성화살이 빵!
5.
새로움은 항상 좋아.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2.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2.
다음 목적지는?
포춘 카드. 카드를 보관합니다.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10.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방어 카드를 사용할까요? 방어 카드 사용.
유성화살이 빵!
더블 12.
포충 카드.
특수 블록 도착.
다음 목적지는?
잠깐 쉬어가야 해요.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더블 10.
다음 목적지는? 누구를 만나볼까?
다음
목적지는? 유성화살이 빵!
더블 2.
누구를 만나볼까? 유성화살이 빵!
11. 대박!
너무 설레요. 최고야.